수험생들이 안경을 맞추러 오면 가장 많이 하는 말이 있습니다. 눈이 갑자기 나빠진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시력 변화, 항상 근시가 진행된 건 아닙니다. 수험생처럼 근거리 작업이 길어지면 눈은 계속 조절 상태에 놓이게 되고 이로 인해 과조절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과조절이 지속되면 수정체의 굴절력이 과도하게 유지되면서 눈이 근시화된 것처럼 보이는 가성근시가 나타납니다. 여기에 더해 섬모체근의 긴장으로 수정체와 안구 내부 구조가 조절 상태에 맞게 재배치되면서 안축장이 일시적으로 늘어난 것처럼 측정될 수도 있습니다. 이때 중요한 건 이 안축장 변화는 영구적인 근시 진행이 아니라 조절이 풀리면 다시 돌아가는 일시적인 생리적 변화라는 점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굴절성 근시화와 이 일시적인 안축장 변화가 겹치면서 수험생은 눈이 확 나빠진 느낌을 더 강하게 받게 된다는 겁니다. 이 상태에서 시력 숫자만 보고 과도하게 안경을 맞추면 오히려 조절 부담과 시각적 피로가 더 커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수험생에게 필요한 안경은 단순히 잘 보이는 안경이 아니라 조절 부담을 줄이고 시기능을 안정화시키는 안경입니다. 가성근시는 최대한 배제하고 필요하다면 가입도를 활용해 근거리 부담을 분산시키는 것. 공부를 방해하지 않는 안경, 그게 수험생에게 진짜 필요한 안경입니다. 여러분의 눈 건강 지킴이, 바르고 정직한 옳은 안경, 안경사 이용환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